대부분의 관계는 이기심에서 시작된다. 사람은 대부분 이기적인 존재이기에 누구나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방향으로 관계를 맺으려고 하는 특성이 있다. 우리는 누군가와 특별한 관계를 맺고 유지하려고 할 때 의도적이든 그렇지 않든 이기심이 생기는 것은 당연하다. 결혼 상대자를 고를 때도 경제적인 조건이나 학벌, 신체 조건, 성격 등을 두루 고려해서 자기에게 이익이 되는 사람을 선택하는 게 그것이다. 부모 자식 간에도 정도의 차이는 있겠지만 이기심은 있다. 자식이 부모를 좋아하는 것도 단지 낳아주고 길러주어서일 뿐만 아니라 부모만큼 자식에게 이익을 주는 사람이 없기 때문이다. 인간은 누구나 이기적인 면이 있다는 사실을 인정하면 그때부터는 이기심을 가진 상대에게 과연 내가 어느 정도까지 맞출 것인가 하는 내 문제로 바뀌게 된다. 이기심을 버려야만 세상에 평화가 오는 게 아니고 내가 이기적이듯이 상대도 이기적일 수 있다는 것을 이해하면 갈등이 크게 줄어든다. 타인과 나는 서로 다른 게 당연하다. 여기서 기준을 나로 잡아버리면 이것은 옳은 게 되고 저것은 그른 게 되는 것이다. 제일 쉬운 방법은 나의 고집을 버리는 것이고 제일 어려운 방법은 상대를 고치는 것이다. 인간의 심성에는 이타심도 있고 당연히 이기심도 있다. 위기에 처하면 이타성이 발휘되기도 하지만 사람이 늘 이타적일 수는 없다. 이타심은 저 무의식 아래에 있고 이기심은 그보다 위에 있다. 그래서 이기심이 더 쉽게 더 자주 드러나는 것일 뿐이지 이타적이기만 한 사람은 없다. 상대를 내 뜻대로 하려 하고 내 취향에 맞는지 너무 따지지 말고 있는 그대로 이해해보자. 그러면 내 마음이 시원해진다. 누군가를 좋아하면 내 마음에 기쁨이 일어나고 누군가를 미워하면 내 마음에 괴로움이 생기듯 상대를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함이 오래가면 내 마음에 병이 들기 마련이다. 사람은 모두 비슷하게 이기적인 구석이 내면에 숨어 있기 마련이다. 그러니까 이기적인 인간이 나쁘다고 하면 안 된다. 인간은 본래가 이기적이기 때문에 상대의 이기적인 부분을 인정하고 용인할 때 인간관계가 원만해지는 것이다. 상대방에게 이기적으로 굴지 말라고 할 게 아니라 나부터 이기적인 면을 인정해야 하는 것이다. 너는 왜 그렇게 이기적이냐고 얘기할 필요가 없다. 이기심을 갖고 누군가를 만나는 것 자체는 나쁘지 않은 행동이다. 내가 이익을 따져서 사람을 만나듯이 다른 사람들도 다 이해관계를 따져보고 사람을 만난다는 걸 이해하면 된다. 그렇게 하면 이기적인 사람에게 나쁜 사람이라고 말할 일이 없으니 사람 사이의 갈등이 대부분 줄어들게 된다. 우리는 너무 오랫동안 부정적인 마음을 써왔다. 상대를 이해하기보다 내 생각을 고집하며 원망하고 미워하는 마음에 익숙하다. 그냥 상대를 이해해보자. 그러면 상대에 대한 미움이 사라질 것이다. 남이 어떻다고 못마땅해 하지 말고 남을 고치려고도 하지 말아라. 자기가 자기를 바꾸려고 해도 잘 안 되는데 하물며 남을 어떻게 바꾸겠는가. 다만 내가 보기에 못마땅해서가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으로 고치도록 조언해보는 것은 괜찮다. 이때는 쉽게 고쳐지지 않을 것임을 처음부터 알고 시작해야 한다. 대개는 한두 번 지적했는데도 상대방의 행동이 고쳐지지 않으면 불쾌해한다. 기껏 생각해서 충고해 주었는데 무시를 당했다고 느끼고 기분 나빠한다. 이런 감정이 들 때는 그 사람이 아니라 먼저 내 자신을 점검해 봐야 한다. 정말로 그 사람을 위하는 마음에서 고치려고 했는지, 혹시 내 마음에 들지 않아서 고치고 싶었던 것은 아닌지 생각해 봐야 할 일이다. 금방 고쳐질 거라는 기대 없이 그저 조언을 한다면 설령 그 사람이 달라지지 않더라도 절대로 내가 기분 상할 일이 없다. 쉽게 안 고쳐진다는 것을 알기 때문에 거듭 얘기하고 도와줄 수 있다. 그러니 상대가 내 말을 안 듣는다고 내가 스트레스를 받으면 안 된다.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그 사람을 위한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이 말을 안 들으면 그만이지. 내가 스트레스 받을 필요는 없다. 만약 스트레스를 받는다면 말로는 그 사람을 위해서라고 했지만 실제로는 내 마음에 들지 않기에 고치고 싶어서 한 조언에 불과하다. 그러니 내 생각이 틀렸으니 그 생각을 바꿔라라며 이렇게 상대에게 강요해서는 안 된다. 내가 아는 사실을 그 사람에게 알려줄 수는 있지만 그 얘기를 듣고 판단하는 건 그 사람 몫으로 남겨놓아야 한다. 그런데 대부분 상대의 생각이 틀렸다고 지적하고 고치려고 하기 때문에 갈등이 생기고 안 고쳐지니까 짜증이 나는 것이다. 나부터 바꿔야 한다. 모순된 현실을 극복하고 다 함께 행복해지는 길로 가려고 할 때는 나부터 먼저 해본다는 마음을 가져야 한다. 남을 비난하기 전에 나부터 시작하면 삶의 희망이 보이고 의미가 생길 것이다. 각각 혼자서 토끼 한 마리를 사냥하는 사람 둘이서 같이 사냥을 하여 토끼 3마리를 사냥했다. 토끼를 배분하는데 자신이 한 마리를 가지는 것은 욕구, 한 마리를 더 가지고 싶은 것은 욕심, 세 마리를 다 가지고 싶은 것이 탐욕이라 한다. 상대가 착해 욕심을 내지 않는다고 자신이 욕심을 내거나 탐욕을 부리진 않는지, 혹은 상대가 한 마리를 가지겠다는 것에 욕심쟁이라고 말하는 탐욕스러운 사람이 아닌지, 그리고 한 마리를 가지는 것에 고민하는지 고민해보고 나부터 변해야 한다. 또한 화낼 필요가 없다. 화를 내지 말아라. 화내는 게 안 좋은 줄 알지만 안 고쳐지는 것은 담배 피우는 것과 원리가 같다. 건강에 나쁜 줄 알지만 습관 때문에 계속 피우는 것처럼 계속 화내며 살았기 때문에 습관대로 화를 내게 되는 것이다. 세상은 제멋대로 흘러가는 듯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순리대로 흘러가고 있다. 노력을 하면 이득을 얻을 확률이 높듯이 화를 내면 손해를 볼 확률이 높다. 화를 내고 싶어질 때는 그것이 나에게 손해라는 사실을 얼른 떠올리면 된다. 습관이 잘 고쳐지지 않는 것은 너무나 당연한 일이니 고쳐지지 않는다고 좌절할 필요는 없다. 그저 마음을 편안히 가지고 연습하고 또 연습하면 되는 일이다. 화가 나는 이유는 내가 옳다는 생각이 마음 속 깊이 있기 때문이다. 다른 사람들 때문에 화가 나는 게 아니라 나는 옳고 너는 틀리다 라는 마음가짐 때문에 화가 나는 것이다. 말로는 객관적이라고 하지만 그 속을 보게 되면 결국 내 주관적으로 판별하고 있다. 내 가치관, 성향, 취향 등이 기준이 되고 있다. 사사건건 옳고 그름을 가리려는 것보다 그저 마음을 들여다보는 연습이 무엇보다 필요한 것이다. 남에게 무언가를 해주고 기대하는 심리를 버려라. 이런 심리가 있다면 내가 상대에게 베푼 만큼 베푼 것이 돌아오지 않으면 괴로워하게 된다. 사랑하기 때문에 미움이 생기는 게 아니라 사랑받으려 하기 때문이 미움이 생긴다. 바다를 보면 기분이 좋은 것, 바다가 나를 좋아해서가 아니라 내가 바다를 좋아하기 때문이다. 베풀고 나서 돌아올 것을 바라는 게 아니라 그저 베풀 뿐이라는 것을 알아차려야만 한다. 진정한 성공은 매 순간이 값지고 소중하다는 것을 아는 데서 시작된다. 어떤 상황에서든 현재 주어진 조건에서 삶을 만끽할 수 있어야 한다. 그래서 지금 여기에서 나는 행복한가를 점검하며 살아야 하는 것이다. 이런 관점을 갖고 인생을 산다면 어제도 성공하고 오늘도 성공하고 내일도 성공하는 삶을 살 수 있다.